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경남 소식 전해드립니다. 경상남도가 부울경 특별연합 추진을 중단하겠다고 전격 발표하면서 파문이 커지고 있습니다. 2년 넘게 쌓은 공든탑을 단 두 달 만에 무너뜨렸다는 지역 정치권 비판과 함께 국민의힘이 다수당인 경상남도 의회에서도 박완수 지사의 독단적인 결정이라는 반발이 나옵니다. 천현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임 김경수 경남지사의 핵심 사업이었던 부울경 특별연합. 2020년 세계 시도와 지방의회, 경제인 등이 공식 논의를 시작해 숙의하는 과정을 거쳐 올해 4월 출범했습니다. 출범까지 2년이 걸렸지만 중단 발표는 단 두 달 만에 결정났습니다. 박완수 경남지사가 취임한 뒤 시작한 경남연구원의 용역 연구 결과가 근거가 된 겁니다. 김해, 거제, 양산 지역 도의원들은 박완수 경남지사의 독단적인 결정이라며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특별연합의 양대축인 경상남도 의회는 앞서 경상남도와 논의된 바가 없다는 겁니다.
갑자기 도의에 또 보고도 되지 않는 상황에서 지사님께서 일방적으로 중단을 선언하신 것은 상당한 유감을 갖다가.
경상남도의 중단 발표와 별개로 세계 시도의회만으로 내년에 특별연합의회를 출범시키는 대응 방안도 거론됐습니다. 올해 4월 세계 시도의회가 각각 승인한 특별연합 규약안이 근거가 된다는 설명입니다.
추천 과정을 거쳐서 27명의 특별연합의 광역의회를 또다시 다른 지자체의 의회를 출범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전 정부에서 부울경 특별연합을 지원했던 더불어민주당도 반대 입장을 밝혔습니다. 박완수 지사가 밝힌 특별연합 대신 행정을 통합한다는 대안은 필요한 단계를 생략한 발상이라는 주장입니다.
전혀 수기하거나 의견을 듣거나 이렇게 하지 않고 절차상의 하자도 있고 너무 졸속으로 결과가 나왔고 동의하기 어렵고 그렇습니다.
박완수 경남지사와 같은 국민의힘이 다수당인 경상남도 의회에서 나온 반발이 거세지고 있는 데다 민주당은 영남권 당력을 집중해 대응한다는 계획이어서 부울경 특별연합을 둔 파문은 커질 전망입니다. KBS뉴스 천현수입니다.
경상남도는 부울경 특별연합이 실익이 없다며 추진을 중단하는 대신 한 단계 더 나아간 행정통합을 제안했는데요. 행정통합을 실현할 수 있을지 논란이 있는 가운데 부산시는 일단 논의를 계속하자며 조심스러운 입장이지만 울산시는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부울경 메가시티가 갈수록 꼬이고 있습니다. 보도에 이상준 기자입니다.
부산시는 1963년에, 울산시는 1996년에 경남도에서 각각 분리됐습니다. 이런 세 개 시도를 다시 합치자는 게 경남도의 제안입니다. 부산과 울산이 동의하면 정치권을 설득해 특별법을 제정하고 2026년 지방선거 때 통합단체장을 선출할 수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경남의 이 같은 제안에 부산과 울산의 반응은 엇갈립니다. 일단 울산시는 반대입니다. 특별연합보다 더 어려운 행정통합을 들고 나온 이유를 모르겠다며 광역시 승격 이전으로 돌아가 다시 경남에 흡수되는 것이라며 반발합니다. 울산시도 오는 26일 자체 용역 결과를 발표할 예정인데 부울경 특별연합에는 부정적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논의의 장을 깨지 않으려는 부산시는 조심스럽게 접근합니다. 특별연합이든 행정통합이든 울산, 경남과 같이 계속 협의하자는 입장입니다.
기본적으로 부울경은 함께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논의가 진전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2자도 좋고 3자도 좋고 다각적으로 굉장히 협력을 하면서.
이처럼 세계 시도의 생각은 제각각이지만 실제 광역시도의 통합은 사례 자체가 없어 법적, 행정적 절차를 완전히 새로 시작해야 합니다. 부울경 행정통합은 법적인 절차뿐 아니라 3개 시도민의 의견 수렴 등 복잡한 절차를 거쳐야 하기 때문에 논의만 진행되고 성과를 내지 못하는 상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주민동의와 기초지자체 수용 여부, 특별법 제정은 물론이고 관련 정치권과 공무원의 이해관계가 해결되어야 하는데 과연 가능할까 의문입니다.
이 때문에 세계 시도 단체장의 만남은 고사하고 실무진 협의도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KBS 뉴스 이상준입니다.
경상남도 의회가 김권수 경남개발공사 사장 후보의 전문성 부족과 또 박완수 경남지사의 보은 인사를 질타해놓고도 결국 인사검증 결과 보고서를 채택했습니다. 전원 국민의힘 소속인 건설소방위원 10명의 표결 결과 6대 4로 통과됐는데 상복 시위를 벌이는 등 반발이 잇따랐습니다. 손원혁 기자입니다.
경남도의회 1층 로비, 상복을 입고 의회는 죽었다는 팻말을 든 국민의힘 서희봉 도의원을 동료 의원이 일으켜 세웁니다. 자신이 속한 건설소방위원회가 김권수 경남개발공사 사장 후보 인사검증 보고서를 채택한 데 반발해 연좌농성을 하던 중이었습니다.
아주 적합한 사람으로 기록을 해서 능가 줌으로 해서 이거는 너무나 모순적이고 의회 필요 없는 이런 지탄까지 받을 수 있는.
그제 도의회 건설소방위에서 열린 인사검증에서는 김 후보의 전문성 부족과 보훈 인사 논란, 추천 절차 문제가 잇따라 제기되면서 부적합하다는 의견이 우세했습니다. 하지만 하룻밤새 기류가 바뀌었습니다. 어제 오전 열린 비공개 사전 논의에서 건설소방위원 10명의 표결에 따라 찬반 6대 4로 보고서를 채택하기로 결론낸 겁니다. 보고서에는 김 후보의 전문성이 검증돼 적합하다는 의견이 담겼습니다.
그 민주적인 절차를 거쳐서 이걸 했는데 자기가 생각하는 거하고 또 반대 똑같은.
일부 의원들의 공개적인 불만이 터져나왔습니다. 건설소방위원들은 모두 국민의힘으로 이례적입니다.
또 공정성 이런 것도 담보되지 않는 상태에서 결과적으로 <laughs> 당신네들이 이 일에 대한 책임만 져달라 의해서 <laughs> 이렇게 얘기하는 부분에 있어서 저희들이 굉장히 유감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후보의 자료 제출이 미흡했던 점과 보고서 채택 비공개 의사결정 과정의 객관성이 떨어진다는 문제도 제기됐습니다.
검증의 한계를 엄청나게 뼈저리 느끼면서 앞으로도 이런 검증은 무용지물이 될 것이라는 걸.
인사검증의 모든 과정이 도민에게 공개돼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인사검증을 할 때 어떤 식으로 하고 있는지 이 속에서 이제 의원들의 역량을 우리가 또 파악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이고 또 후보자들의 역량을 우리가 한번 엿볼 수 있는 거니까.
2018년 도입된 뒤 치러진 도의회 인사검증은 모두 11차례, 이 가운데 단 한 차례도 검증보고서 채택이 부결된 사례는 없습니다. KBS뉴스 손원혁입니다.
볼에 닿는 공기가 확연히 달라졌습니다. 어제 아침 저녁으로도 쌀쌀했지만 오늘은 어제보다 기온이 더 내려가겠는데요. 창원의 현재 기온 14도로 출발하며 어제보다 4도가량 낮겠고 일교차는 더욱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출근길 옷차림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한낮에는 가을볕이 강하겠습니다. 나오실 때 자외선에 대한 대비도 철저하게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도 종일 쾌청한 가을 날씨를 느낄 수 있겠습니다. 고기압의 영향을 받으며 전국적으로 맑은 하늘 드러나겠습니다. 출근길 현재 기온 보겠습니다. 대부분 지역에서 15도를 밑돌며 어제보다 2에서 5도가량 낮겠고요. 낮 기온은 24도 안팎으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현재 거창과 함양은 9도, 합천과 산청은 11도로 쌀쌀하겠습니다. 서부 지역도 낮에는 24도 안팎으로 일교차가 15도 내외까지 큰 곳도 있겠습니다. 해상에는 여전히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앞바다는 오늘 오전에, 먼바다는 오늘 늦은 오후에 해제되겠고요. 다만 오늘까지도 너울에는 계속해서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남은 한 주와 다음 주까지도 하늘 위로는 구름이 가득하겠고 절기 추분인 금요일과 다음 주에는 반짝 기온이 오름세를 보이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서울 신당역 스토킹 살인 사건과 관련해 경남에서도 재발 방지 촉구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진보당 경남도당은 스토킹 살인 사건 피해자를 추모하고 스토킹 범죄를 강력하게 처벌해 재발을 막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진주여성회 등 경남 서부권 13개 여성단체는 어제 진주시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스토킹은 살인으로 이어지는 대표적인 젠더 폭력이라며 국가적 책임을 다하라고 말했습니다. 2023학년도 대학 신입생 수시 모집에서 경상국립대학교 약학과가 33.3대 1로 최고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이어 창원대학교 학생부 종합 학업성적 우수자 전형에서 간호학과 27.9대 1, 경상국립대 수시 일반 전형 체육교육과 17.1대 1을 기록했습니다. 지금까지 경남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가을이 점점 깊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출근길은 어제보다 더 서늘한데요. 오늘 아침 서울 기온은 13도로 이번 가을 들어 가장 낮은 기온을 기록했습니다. 대관령 등 강원 산지는 5도 안팎까지 기온이 뚝 떨어졌습니다.